여러분들이 알수 있으니까, 그래프로 한번, 선생님, 이 따라서 한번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 자, 이 정도 있다고 치고, 이렇게 있다고 치고, 있다 치고, 눌렀냐, 버튼 눌렀냐? 자, 색깔 선생님, 이 색깔 좋아해. 맨날 바뀌시네, 좋아. 아, 저번에 다른 거좋아하시다 저번에 핑크색 좋아하시잖아. 붉은 <laughs> 색 <꿀잎이> 좋아하시잖아. <laughs> 아, 좋아. 어? 안 초록색 안 야, 제대로 그랬다, 초록색 정리당 자 그러면 우리가 자 이쪽을 온도라고 하고 이쪽을 얘들아 용이라고 하자 용해도 자 그러면 자자자자자자 이때는 80도씨라고 할게 자 80도씨일 때용의도를한 170도로 맞춰놓고 그 다음에 60으로 한번 해 볼까? 60도. 60도는 네. 한이 정도 선 되니까 계단하기 편하게 60도. 다다다 일단 110으로 갑시다. 네. 그다음에 여기를 40도라고 잡고 얼마나 왔까 40도라고 하고 한 80도. 아니 아니 아니. 60도. 64. 그다음에 여기를 20도라고 한다면 얼마나 왔다? 자, 게애하냐 아, 31? 1이라고 할게. 자, 형님 보세요. 자, 이렇게 온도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다면, 얘들아, 여기 Y축에 이게 대체 무슨 말이야, 이게 Y축 여기? Y축? 이거? 이거 모르는 사람 안 되는데, 모르면 안 되는데? 이거 Y축, Y축 네. 뜻! 이거 이거 오. 숫자가 뭘 의미하냐고 용해도 용해도가 뭔데 100g당 녹을 수 있는 용매의용다 또박또박 얘기해봐 시작 물1 0 0 g 당 녹을 수 있는 용질의 그램수 그렇지 여기서 주목할 게 바로 뭐냐면 물 100g이라고 100g 그러면 얘는 얘는 응. 그램수를 의미하는 거잖아 얘들아 그램수 얘는 110g 170g <laughs> 64g, 이게 뭐냐면, 물 100g에다가 넣으면, 포화 용액이 된다는 소리 아니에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얘들아, 포화 용액 만들려면, 얘는 270g 되네? 맞지? 얘는 220g 되네? 맞죠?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 이거 모르니까, 얘들아, 많이 줄게요. 개념 하나 잡자. 자, 얘는, 얘는, 자, 물, 100g에, 100g에, 아, 쏘리. 80도씨의 물 100g 속에 얼마가 들어갈 수 있어? 170g. 170g이 녹는다. 라는 뜻이잖아. 에이. 무슨 상태일 때? 포화. 그렇지. 포화상태로갈 때. 때. 그러면, 얘들아, 80도씨의 물 50g이면, 50g. 그러면 물이 반대로 줄어들었지? 네. 그러면 녹을 수 있는 양이 반대로 또 줄어드네? 네. 그러면 170에 2분의 1 하면 얼마야? 85g 녹을 수 있는 가 85g만 녹는다. 그 다음에 똑같이 80도씨에 물 200g이라면, 200g이라면, 물의 양이 2배가 되니까 녹을 수 있는 양도 2배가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잖아. 생각해봐. 라면을 끓였어. 물두개양 넣었어. 스프 하나 넣었어. 맛들이지 네. 수프 몇개 넣어야 되는데? 두 개. 네. 개, 넣어야 되는 네. 네. 두, 개. 네. 두 개를 넣야맞잖아 네. 네. 거기다가 파 송송 썰어놓고 계란 하나 탁 털어놓고 김치 먹으면 끝나지. 계란 넣으면 국물 흐려져요. 아 그래요? 자, 와우. 200g이면 얘들아 이게 두 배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40. 300. 40g이 음. 녹는다라는 거잖아. 맞아? 네. 그러면, 이거를 해가지고, 포화 용에 80도씨 포화 용액, 얼마 넣을 수 있어? 270g을 만들 수가 있고, 100, 아이고, 아이고, 쏘리. 85도하기 50g 얼마요 135. 135g, 그리고, 얼마야? 540g을 만들 수가 있네요. 을 만든다. 포화 용액일 때. 맞지? 네. 맞지? 자, 이게 개념입니다. 이걸 모르면 문제를 못뭐 풀어요. 네. 알겠어요? 이게 핵심이야. 네. 자, 이거 갖고 는 응용 한번 해볼게. 자, 초등학교 수준 문제 한번 내보자. 자, 그연산 문제 한번 내볼게. 개념 베이직 센뭐 이런 거. 쉬운 거. 그렇지? 자, 저 그래프 갖고 하는 거야. 이 그래프 갖고 하는 거야. 자. 자, 6 0도씨의물 50g에 50g에 얼마로할까얼마로할까 자. 얘들 이게 K 에너지라고 합시다. 질산칼륨이라고 합시다. 네. 자, 질산칼륨 몇 g 녹였다고 할까? 50g. 50g을 녹인 후, 50g을 녹인 후에, 자, 그 다음에 20도씨로 냉각하면 몇 g 나오냐? 헉출량은 물어봤어. 자, 그러면 여기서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야, 포인트. 자, 이 그래프 갖고 갈게요. 자, 이 그래프 상에서 딱 봤을 때, 얘들아. 60도씨 한번 찍어볼게. 여기지. 그러면 얘들아, 얼마 녹을 수 있어? 1 그렇지. 총 110g이 녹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런데, 그런데, 여기에 뭐라고 써 있어? 물 100g. 그렇지. 50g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50g이니까 이거의 두 배야 반절. 반절이야. 반절. 그렇지, 반절이지. 그럼 네. 얼마 녹을 수 있어? 15g. 55g 녹을 수 있어요. 알았어. 네. 네. 자, 이게 포인트다. 자, 50g의 물에는 물에 얼마 녹을 수 있어? 110의 2분의 1이 녹을 수 있으니까 얼마야? 55g. 55g만 녹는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 헷갈리면 안 돼. 55에서 석출량을 빼는 게 아니에요. 얘는 포화 상태잖아. 근데 문제에 뭐라 고 그랬어, 지금? 얼마? KNO3 몇 g 녹였다고 했어, 요50 g을 녹였다고 했었잖아. 그치? 네. 그러면, 그러면 얘들아, 문제가 또 20도씨를 냉각시켰다고 했었지? 그러면 20도씨가 여기니까, 여기, 여기가 되겠죠? 그러면 31g 녹을 수가 있네? 맞지? 네. 그런데, 네. 50g 이라고 했으니까, 31의 절반이 얼마야? 31의 절반? 15.5. 15.5 15. 아니야? 음. 그러면 15.5g 누굴 수 있지? 20도씨의 용해도는 원래는, 원래는 얼마야? 31g 인데, 어? 네. 물이, 얼마? 50g 이니까, 어떻게 돼야 돼? 아 진짜 초등학생 전 설명한다 원래는 31g 녹을 수가 있죠 네. 근데 물이 50g이라고 하니까 반절이니까 얼마예요? 곱하기 음. 2분의 1 해주면 얼마예요? 15.5g만 15. 15. 녹는다 네. 맞지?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이놈은 현재 온도에서의 용해도 빼기 냉각된 온도에서 용해도라고 했잖아. 그러면 얼마가 계산해야 돼? 50g 마이너스 얼마예요? 15.5g을 해주면 얘들 얼마 나오니? 34. 얼마 나오니? 34.5g이 석출됩니다. 지색 빨간색 빨간색 핑크색, 빨간색 라색 빨간색 싫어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싫어 역시 파란색 자 <laughs> 60도씨에 물 200g에 200g에 얘들아 뷴샤 빙시... 아 빙시... 네? 미안 <laughs> 산나무에 이렇게 놀란색사건사고에 <laughs> 하나 더 추가 얘들아 놀란 붕신이 아니라 붕산. 알았지? 자, 붕산을 얼마나 할까? 20g. 어. <laughs> 파스, 방, 자, 붕산 20g을 모두 녹인 후에 자, 이놈을 음. 자 40도씨로 냉각하면 자, 얘들아, 근데 이런 문제가 나오면 자, 그래프로 문제가 안 나오고, 말로만 설명을 하면 얘들아단 이게 주어져야 되는데 이거 쓸 거야. 시험도 내 거야. 이렇게. 네. 네. 자단 40도 C일 때 얼마라고 할까? 340도 C일 때이건 얼마나 할까? 75. 아니야 아니야. 계산하기 어, 그래. 편하게. 자 8.9라고 하고 60도 C일 때는 얼마라고 할까? 십사 4 9 자, 그러면 더 간단해. 봐봐봐, 얘들아. 자, 여기서, 얘들아, 여기서 힌트가 있어. 뭐가 있어, 여기? 물, 몇 g? 200 g. 200 g이 일단 주어졌지? 네. 근데 여기 밑에 있는 여기 이 단은 음. 물100 g에 대한 용해도예요 네. 이거 헷갈리면 안 돼. 네. 헷갈리면 절대 안 돼. 네. 선생님, 나중에 또 단위 써주겠지만, 시험지에는 단위 써있을 거야. 네. 자, 얘는 그 per 100g 이잖아. 네. 물. 그치? 네. 그러면 밑에 있는 이 단은 100g에 녹을 수 있는 양이야. 네. 그러면 물이 얘들아 200g 이니까 몇 g 더 녹을 수 있어? 몇 배씩? 두 배. 몇 배씩? 옳지. 두, 두 배씩도 더 녹을 수 있지. 혜성아, 네. 참좀 깨라. 그러면 어떻게 되냐. 얘놈은 자 붕산이 20g이라고 녹였으니까 얘들아 여기서 냉각을 할게요. 자 60도 C의 물 200g에 녹을 수 있는 붕산의 양이 14.9g이라고 했잖아. 네. 그러면 200g에 녹을 수 있다는 것은 얘는 200g에는 얼마 동을이게두 배니까 얼마야? 29.8. 어? 29.8. 두배 빠르다 너? 29.8. 29.8g이 녹잖아. 그치 맞지? 딱, 먹을 수 있잖아? 네. 그런데, 그런데, 여기서 빼는 거예요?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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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얼마라고 했어? <웃음> 20g이라고 <웃음> 나와 있잖아. 네. 그치? 네. 그러면, 20g 마이너스, 그 다음에, 40도로 냉각하라고 했잖아? 네. 40도일 때, 8.9지. 네. 물두 배니까, 얘도 두 배. 네. 그럼 얼마야? 8.9 곱하기 2에 바꾸면 얼마17.8 아. 17 17.8아니요 17.8g 17 17 아, 나오지? 2.2g! <laughs> 2.2g! 몇 g 나와요? 2.2! 2.2g 아. 나오지? <laughs> 맞았다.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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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아니지? 네. 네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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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안 어려워? 안 어려워요. 안요 예. 자 예. 선생님 이제 블랙 라벨 수준으로 갈게와나이도 예. 급상승. 많이도 어, 최상 문제 해봐볼게. 최상. 최상이. 최상이. 최상. 자이 그래프 활용할 거야 그래프. 네. 그래프 활용할 거야. 네. 그래프 활용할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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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프 활용할 거야. 네. 아 안돼. 아, 차 알아. <laughs> <laughs> 하 no, no. no, no, no. 놀람이 no, no. 그 사건 사고에 하나 더 추가. 진짜 놀랍는 놀람 진짜 놀람이 사건 사고에 사건이 몇 개야? 시끄러져 좀. 구독자 수보다 놀라기 많은 채널. 자. 어떻게? <laughs> 왜? 냐 <자냐>? <laughs> 네. <머리> 왜. <웃음> <웃음> 구독자 <웃음> 수보다 놀라기 많은 채널. 들지 마. 와, 가 동굴. 들지 마. 안 했겠다. 지분. 내가 저기 있어야 되는데. 장원율 자냐? 문제 한번 해볼게. 자, 이 그래프를 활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80도씨에, 80도씨. 알았어? 예. 자, 적체방어대 봐봐. 자, 80도씨에, 80도씨에서, 자, k n o 3 포화 용액. 포화 용액을. 포화 용액을. 네. 얼마로 할까? 포화 용액을. 아 보아용에 그 배추 써줘야지. 네. 자 쉽게 가자. 자 540g을 40도 씨로 냉각하면 자 아, 문제가 조금 어려. 워 조금 어려. 그렇지. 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어, 네. 뭔 말인지 모르지. 네. 알아요. 예를 알수주세요 알아요. 예를 네, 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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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러분들이 알아요. 이 자체를 모르면 눈제를못풀게돼 있어. 굉장히. 알아요. 알았다고 맞았다고. 놀랍니 사건 사고 하나 더 추가. <laughs> 얼마야? 네. 볼게요. 네. 80도일 때 용해도가 얼마니? 네. 170. 170이지. 네. 네. 근데 여기서 주목해야될 거. 네. 이게 뭐야? 네. 토하용액. 212g. 토화 용액이라는 게돼 있잖아. 토화 용액. 네. 네. 포화 용액이 되어 있잖아. 네. 그러면 얘는 포화 용액이라는 것은 물 플러스 용질 아니냐? 네. 맞지? 네. 그러면 얘도 한번 적어볼게. 자, 80도씨에서 포화 용액은 글씨가 안 써지네. 80도씨에서 포화 용액은 물 100g. 플러스 용질의야 170g. 170g 얼마 나왔어? 270g이 네. 나오는거지 네 맞지? 네 맞지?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알아낼게 바로 뭐야지네 문제 뭐라고 수있어 포항에 100g이라고 있어, 있어? 540g 540g도가 540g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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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그지? 네 맞지? 네 <웃음> <웃음> 두 여기서. 두배다 두배 오 어? 김민중이 맞췄다 오케이. 그럼 어떻게 돼? 200g, 270g에 이거는 얘들아 몇 배가 되는 거야? 2배배가 두두두 되는 거지 네. 2분이 아니지 그러면 따지고 보면 얘들아 이걸 한번 선생님이 그거 봐봐봐 예를 들면 이걸로 해야겠다 이걸로 해야겠다 자 그러면 540g이 되려면 이거에 딱두배가 되는데 그러면 예를 들면 한번 해보는 거야 자물 200g에는 물 200g에는 n는 n는 n 두 번째 언제요? n는인데 n는, n는? n는. n는? n는? 김지훈 때문에 놀랍게 자물 200g에는 저것이 100g 녹을 수 있어. 100g. 그래프에 얼마나 녹을 수 있어? 현재 170이니까 물 200g이니까 300 얼마? 300 40, 40. 40g이 녹는다. <목소리> 네. 그러면 얘를 <목소리> 포화 용액으로 만들어 볼게. 네. 그러면 이놈의 포화 용액은, 포화 용액은 어떻게 되는 거야? 물 200g 플러스 네. 용질 330g이면 얼마나 줄수 있어? 540. 그렇지. 540g을 만들 수가 있어. 포화 용액. 네. 맞아? 네. 그럼면 얘들아 이게 맞나 안 맞나? 비대식 네. 비례식 한번 세워볼게. 네. 340g이 맞나 안 맞나? 증명하는 거야, 지금? 네. 대답자? 그래, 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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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얼마냐? 2 미... 네. 야. 어. 오! 와, 와, 액션 김. 자, 어. 270대 170은 야. 네. 얼마야? 540대 x 아니야? 야. 네. 네. 이거 세우면 야. 270 얼마야? 270이라며 네. 이때 100g대 네. 270대 170g이 녹아있다는 거잖아 네. 맞지? 네. 네. 근데 540일 때는 용질이 얼마냐는 거지 네. 네. 이게 맞나 안 맞나 한번 해보자는 거야 네. 340이 되나 안 되나 네. 네. 그거는 얘는 어떻게 되냐 비례식이니까 네. 270X는 540 곱하기 170 이래요. 그러면 X는 2 7 0분의540 곱하기 170 맞냐? 네. 나 군대는 340g. 람 네. <laughs> <laughs> <됐>, 됐네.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540g 나왔지. 340g 나왔지. 그러면 얘들아, 문제에서 봐요. 그러면 이 전체가 540g이라는 것은 먼저 물몇 g 이라는 얘기예요. 물몇 g? 2 0 0 g 이라건 우리가 유추해 낼수 있는 거야. <laughs> 오! 답 찾기, 답찾4 0도 c 이거 한번 봐야지. 4 0도 c 에서 용해도가 6 4래 근데 물의 양이 두 배가 되면 용질의 양도 두 배가 되잖아? 그럼 뭐 얼마가 되1 2 i 2 h 8 28 a s y pie! h e 마 e a s 2 p i 2 h 8 y e 2 8 y pie! Hey, easy pie! Hey, e a 데아 pie! 2긴 한데 답이 저게 아니 Hey, easy pie! Hey, easy pie! Hey, easy pie! h e 용액 이건 포화 용액이잖아요, 들아 <laughs> 이거 아니라고. 아, 그럼 아, 뭐 아, 얼마에서 빼야 돼? 계산해줘. 얼마야? 40. 340g 마이너스 네. 얼마? 100. 100. 128g. 1 28g. 어, 128g 어디서 나왔다고? 6 3곱하 어디가 64돼? 40도에서 도 용해도가 64회 쓰니까, 물이 2배가 되니까, 이것도 2배가 되는 거야. 그러면 빼면 얼마예요 100, 200, 12, 2 1 0 212, 212, 1 2 212, 212, 212, 212, 2 1 0 212, 212, 212, 212, 212, 212, 2 1